안녕하세요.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남한강에 와 있습니다. 어, 이곳은 남한강으로 흘러드는 작은 지천하고 본류가 합류되는 지점에서 약 하류 쪽으로 한 일 킬로미터 하류 방향입니다. 어, 대체로 이렇게 합수 지점에서 어, 낚시가 조금 빨리 시작이 돼서 오늘 본류권에 낚시를 하러 왔고요. 오늘은 끝보기 낚시를 진행할 계획입니다. 지금 막 일곱 시를 지난 시간인데요. 끝보기 다섯 대 편성을 완료했습니다. 어, 오늘 이 포인트에는 저뿐만 아니라 어제부터 오셔서 지금 바로 옆에 잠실 토종님, 그 옆으로 행복붕어, 돈키호테, 그리고 낚시 검객, 어, 맨 안쪽에 백자, 이렇게 다섯 명의 조우가 같이 오늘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. 다들 아침에 일찍 붕어들을 뭐 한 수 이상씩은 낚았고, 씨알도 대체로 허리급 붕어에서 어, 사자까지 이렇게 어, 아침에 한두 수씩은 다 낚고 있는 상황인데요. 제가 조금 늦은 거 아닌지 <laughs> 좀 우려가 됩니다. 최근에 제가 이 끝보기에 조과가 좀 저조해서 어, 오늘만큼은 뭐 꼭 조과는 아니더라도 어, 입질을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낚시들은 안 하고 그, 그래도 허리급 붕어들 한 수씩 낚았다고 아주 뭐 본부석에서 여유를 즐기고 계시는 조우님들, 낚시검객님이 <laughs> 지금 커피, 예, 드립하고 있습니다. 아주 아침에 커피 향이 좋습니다. 남한강변에 저 뒤쪽으로 백자님 자리가 보이는데, 음, 백자님은 아직 합류를 안 했네요. 네, 지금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음, 지금 홈통 지류에 붕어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.
예.
백자님 낚아놓은 붕어들, 와, 아주 뭐 씨알 좋습니다.
네, 커피 마시러 간 행복붕어님 자리인데요. 가운데 세 번째 줄이 늘어져 있어서 제가 살짝 지금 감아놨습니다. 어, 아까 살살 입질을 하고 있었는데 한번 챔질해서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.
안 뛰어봐.
지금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아직 입질은 없습니다. 낚시 검객, 그리고 또, 어, 그 저 뒤쪽으로 지금 여기서 보이지 않는데 백자, 그리고 옆에 돈키호테, 이렇게 붕어 잡는 거 구경은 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지금 오늘 지금 제가 자리를 한번 옮겼는데요. 이 자리가 조금 전까지만 해도 행복붕어님이 낚시하던 자리인데 아침에 제가 그 입질을 봐서 한 마리 낚기는 했었는데 이쪽으로 오늘 철수해서 자리를 옮겼습니다. 네, 지금 옆자리 잠실 토종 형님이신데 아주 뭐 그림 같은 포인트입니다. 나무 밑에 한수하셨습니다 지금. 어, 뜰채. <laughs> 오, 축하합니다 형님. 오, 씨알 좋다. <laughs> 씨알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재봅니다. <laughs> 삼십칠.
삼십칠 점 오.
삼십칠 점 오. 아주 뭐 멋진 붕어입니다. 아, 아, 축하합니다 형님. <laughs> 네, 지금 처음으로 일 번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옆에 파라솔 치고 있는데 <laughs> 입질을 했습니다. 오, 묵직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좀 멀리 던져놔서 한참 감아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<laughs> 아, 내가 얼마 만에 이거 붕어 얼굴 보는지 <laughs> 예, 얼마 만에 이거 붕어 얼굴 보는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크기를 재볼까요? 삼십오 <laughs> 정도 됩니다. 야, 이게 얼마 만에 붕어다운 붕어 남한강에서 만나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옆에 돈키호테찜 붕어 한 수 걸었습니다. 어휴, 씨알 좋습니다. 기가 막힙니다 아주. <laughs>
오, 잠깐 잠깐.
한 수 더 걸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옆에 대 던져놓고 추스리지도 못했는데 한 수가 더 나왔습니다.
샀잖아요.
<laughs> 옆에서 뜰채로 떠주시는 분이 행복붕어님, 두 분이 아주 절친입니다. 우와. <laughs> 오, 좋아. 네, 어제 오늘 날씨가 갑자기 더워지면서 어, 수상스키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. 지금 <laughs> 수상스키가 다니면 뭐 좀 정신이 사납기는 한데, 낚시를 해보면 오히려 낚시에 도움이 됐으면 됐지 크게 그렇게 저희 낚시에는 방해가 되지는 않습니다. 뭐 물결이 좀 치기는 하지만 뭐 찌보기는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끝보기 낚시하는 데는 큰 지장 없이 낚시할 수 있습니다. 깊은 골 형님이신데 지금 챔질을 해서 감고 계십니다. 네, 아, 아주 씨알 좋은 붕어 한 수 낚으셨습니다. 앞에 한번 채비들, 장비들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이 자리는 깊은 골 형님 자리인데요. 어, 받침틀은 창주 무받침틀을 사용하시고, 어, 릴대는 보니까 럭키 삼 점 이 미터 럭키대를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. 텐트도 치고 파라솔도 <laughs> 쳐놓고, 어, 지금 라디오도 틀어 놓으셨네요. 네. 네, 이 자리는, 어, 저와 동갑 친구 낚시검갱님 자리인데요. 낚시검갱님은 알파 구 호를 사용을 하는데, 알파 구 호를 초리대를 약간 절단해서, 어, 튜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받침틀은 굉장히 오래된 도라도라 받침틀에 일곱 대 편성을 했습니다. <laughs> 오늘 날이 덥다고 선풍기까지 벌써 틀어놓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지금 뭐 본부석 겸 해서 점심 식사 준비하고 있습니다. 비빔면, 그 다음에 라볶이, 예, 준비하고 있고, 요 바로 자리 앞에 지금 대를 펴놓은 게 돈키호테님 자리인데, 돈키호테님은 도라도라 받침틀에 이게 릴대 이름이 뭐지? 청조라는 릴대를 사용을 합니다. 청조는 그냥 사용할 수는 없고 좀 튜닝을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입질 표현이 굉장히 잘 되는 낚싯대입니다.
네, 돈키호테님 자리에서 밥 먹으면서 어, 이 보고 있는데 다섯 명이 다 같이 봤습니다. 지금 가운데 때가 입질해서 <laughs> 챔질합니다.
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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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이거 원래 줄 잡으면 터지는 거. 어우, 좋다.
그래, 그렇게 쭉 당겨와.
와. 사자, 사자. 사자. 딱 됐어, 딱 됐어. 아, 좋아, 좋아.
아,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
옆에 엑스트라가 많습니다.
네, 지금 제가 백자님 다리에 와 있는데요. 어, 이 번 대가 라인이 오른쪽으로 한참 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아마 붕어가 물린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삼각대도 가지고 <laughs> 않고 그랬는데 한번 챔질을 해서 확인을 좀 해 보겠습니다. 네, 제가 감다가 지금 붕어가 요 앞에 수초에 감았습니다. 그래서 요 낚싯대 주인 불러서 저 물속에 들어가라고 <laughs> 해야 되겠습니다. 바지 좀 걷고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아, 예, 들어가야 돼. 저, 저 들어가야 돼.
에이. 오, 좋아.
아니, 그냥 저 봉돌을 걷어야 돼. 거기 걸린 걸. 어. <laughs> 백자님이 걷어냈습니다. 와, 아주 멋진 붕어 한수. 네, 오후 여섯 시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여기서 삼십오 센티미터 붕어 한 수를 낚고 더 이상 입질이 없었습니다. 어, 저 왼쪽 편으로 상류 쪽인데요. 그쪽에 백자님 <laughs> 대로 제가 붕어 한 수 낚았었고, 어, 그리고 왼쪽 편 돈키호테님 뭐 제법 붕어들이 자주 나오고 있는데 지금 요 하류 쪽으로 제 자리 쪽으로는 지금 입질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녁 낚시가 될 것 같아서 조금, 어, 대들을 가까운 거리로 던져 넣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미끼도 다 갈아줬고요. 이제 밤 낚시를, 음, 뭐 한 일곱 시, 여덟 시 되면 어두워질 테니까 저녁에 혹시 입질이 있는지 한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밤 여덟 시입니다. 끝불을 다 달아놓고 이제 식사도 하고 밤 낚시를 <laughs> 진행하고 있는데 아직 이렇다 할 입질은 없습니다. 역시 뭐 상류 쪽에 백자님 뭐 사십 센티미터 넘는 붕어 조금 전에 한 수 낚았고, 그리고 그 옆에 돈키호테님은 메기 <laughs> 한 수를 낚았습니다.
네, 지금 아침 다섯 시 사십 분인데요. 지금 제 옆자리에 그 낚시 검객님 <laughs> 자리입니다. 지금 예, 한 대가 지금 쳐져서 <laughs> 입질하고 있고요. 그리고 보면 어, 왼쪽에 두 번째 때 또 입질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두 대 다 붕어가 물려 있는 것 같으네요. 이 새벽부터 나와서 뭐 낚시를 하더니
사람 운동시켜. 씨.
낚싯대 주인 뛰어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불러서 뛰어오고 있습니다. 이 번하고 채 그냥. <laughs>
맞습니다. 빠졌다.
어?
빠졌어.
에이, 너무 세게 감았잖아. <laughs> 예, 이 번 금방 걸었다가 빠졌습니다.
또 들어.
예, 그 옆에 또 천천히 감어. 너무 세게 감으니까 빠지지.
옆으로 째.
다시 이제 그 옆에 아까 입질 왔던데. 오, 씨알 좋다.
터좀 말고.
들지 말고 이제 그래 놓고 뜰채 있지 않아? 아침에 아주 첫 수가 뭐 터리급 이상 되는 붕어가 나왔습니다. 어, 아주 뭐 시원하게 <laughs> 가져갑니다. 챔질 해봅니다.
나오는 거야? 훔쳐 가져가야 되지.
아니 아니, 그냥 놔두셔도 됩니다.
네, 아주 뭐 요란하게 <laughs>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. 아, 아침에 나온 멋진 붕어입니다. 오랜만에 정말 어제 한 수 나오고 오늘 두 번째 붕어입니다. 아우, 멋진 남한강 붕어. <laughs> 네, 지금 크기를 보니까 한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. 지금 이곳에서 나오는 <laughs> 붕어들 치고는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. 어, 보통 뭐 삼십칠, 팔에 사자 이렇게 나오는데, 음, 저한테는 어제 삼십오, 오늘 삼십육 두수 붕어입니다. 네, 지금 오후 네 시입니다. 두 번째 날이고요. 어, 오늘, 어, 입질을 두 번 받았는데, 한 번은, 어, 삼십육 센티미터급 붕어가 나왔고, 두 번째는 중간에 오다 떨어졌습니다. 어, 더 이상 그 이후로 입질이 지금 이어지지 않고 있는데요. 혹시나 해서 좀 <laughs> 기다려 봤는데, 어, 아직은 입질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곳에서, 어, 이제 낚시를 끝내고 철수할 계획입니다. 그래도 오랜만에 이곳 남한강에서, 음, 그래도 씨알 좋은 붕어 두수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뵙겠습니다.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.